우리나라 사람들은 참으로 복을 좋아하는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만큼 복 좋아하는 민족이 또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복이 그냥 복 받고 싶어서 사모해서 밥 먹는 숟가락에도 복자, 또 밥그릇에도 복자, 또 뭐 그냥 베갯잎에도 한복에도 거울 위에도 심지어 속옷에도 복자를 써붙이고 그렇게 합니다. 어른들이 항상 하는 말씀들 중에 복자가 붙은 말이 많아요. 얼굴이 펑퍼짐하게 생기면은 뭐라 그래요? 참 복스럽게 생겼다라고 얘기합니다. 얼굴 내가 볼 때는 예쁜 것 같은데 좀 마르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참 박복하게 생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밥을 먹어도 맛있게 먹으면 맛있게 먹는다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참 복스럽게 먹는다라고 또 칭찬해 주시고요. 밥을 젓가락으로 깔짝깔짝 그러면 야, 복 떨어진다 라고 하면서 또 화를 내고 이제 꾸짖습니다. 집을 사고 파는 것을 소개해주는 이 공인중개업을 하는 곳을 뭐라고 그래요? 복덕방이라고 그래요. 제가 송도에 가봤더니 복덕방 이름이 눈에 쏙 들어오는 복덕방 이름이 있어요. 복과 덕을 파는 사랑방. 복덕방이에요. 준말인 것 같아요. 복과 덕을 파는 사랑방. 집을 사고 팔 때 복덕방 아저씨한테 갖다 주는 돈을 뭐라고 그래요? 복비라고 그래요. 같은 돈인데도 무당이나 점쟁이한테 갖다 주면 뭐라고 그래요? 복채, 복채라고 그래요. 새해 첫 인사를 할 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인사를 하는데 섣달 금혼날, 그러니까 12월 마지막 날과 정월 초하루 1월 1일, 1월 1일 때 우리 벽에다 뭘 하나 딱 걸어놔요. 복 받으려고. 뭐 걸어놔요? 복조리를 걸어놔요. 그러니까 이 이제 조리는 쌀을 이는 도구니까 이 조리로 한 해의 행복을 걷어 올린다 라는 뜻을 가지고 복조리를 이제 달아놓는 그런 풍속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 민족이 참 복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맞습니까? 여러분도 복 받기 싫어요? 좋아요? 네. 근데 우리가 어떤 복을 사모합니까? 어떤 복을 소망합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복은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집, 좋은 옷 입고 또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부유하게 사는 것, 또 입신양명하는 것, 권력 있어서 끝발 날리게 사는 것, 학생들은 공부 잘하는 것, 병 없이 무병장수한 것, 또 우리 청년들이나 여러분들도 좋은 직장, 그것도 현대, 삼성, LG, 이런 초대형 그룹에 들어가서 일하는 것을 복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복이란 세상적으로 육신의 고통을 당하지 않고 편하게, 또 그냥 형통하게, 부유하게 사는 것을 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복은 어떤 복입니까? 물론 이런 거 다 포함하는데 성경이 진정 말하는 복은 시편 16편 2절에서 믿음의 사람 다윗이 자신이 받은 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읽습니다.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다윗은 하나님이 복 그 자체다. 하나님이 나의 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윗은 돈도 많고요, 명예도 권력도 있었고요, 자기 나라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하고 그런 걸 비교하니까 너무 시시한 거예요. 그것은 내가 복되신 하나님께 받는 선물임을 여러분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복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참된 참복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성령님이 최고의 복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기자는 시편 73편 28절 말씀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성령님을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성령님과 하나님과 친하게 지내세요. 친하게. 어린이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어요. 거룩한 하나님께 가까이 갑니다. 내가 주께 가까이 감이 복이 됩니다. 가까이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복 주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갑니다. 할렐루야. 복 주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시는데 최대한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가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뭐 이런 노래, 이따위 노래 부르는데요. 우리는 가까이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할렐루야. 복 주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런 복되신 하나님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고요, 물질도 주시고요, 우리 길도 열어주시고요, 염려 근심 걱정 사라지게 해주시고요, 기쁨과 평안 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복이 뭐냐? 시편 133편 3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뭐다? 영생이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복은 영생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받은 것, 영생받은 것, 그것이 최고의 복이에요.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영생 받았습니까? 그러면 뭐 여러분 최고의 복을 받은 거예요. 최고의 복 받은 거예요. 거기다가 하나님 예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딸이 되었습니다. 별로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딸이 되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아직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왕으로 믿지 않는 분이 계신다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내가 예수 믿을 때 구원받고 영생 얻는다, 그런 믿음 갖는 영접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 예수 믿고 이런 복을 받아야 돼요.
바로 오늘 말씀이 이것을 잘 말해주고 있어요. 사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축복에 관한 말씀이에요. 우리 2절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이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네 가지의 복을 받았습니다. 첫째, 큰 민족을 이루는 축복입니다. 둘째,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케 하는 축복입니다. 셋째, 아브라함이 복에 뭐가 된다? 근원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넷째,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을 통해 복을 받는 축복입니다. 이 네 가지의 아브라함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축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은 여러분 2절 3절에 나오는 축복이 아니고 1절에 나와. 1절. 1절 한번 읽기. 1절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여러분, 이것이 아브라함이 받은 최고의 축복이에요. 왜 이것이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에요? 그것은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아브라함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여 주셨어요. 지금 우리 창세기 12장을 펴놓고 있는데요. 창세기 10장 보면은 이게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의 앞세대가 누구냐면 노아예요, 노아. 아브라함과 노아 사이에 시간적인 차이가 있는데 몇 년 걸린 몇 년인지 아십니까? 1000년 있어요. 자그마치 1000년. 하나님은 노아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1000년이라는 시간 동안 누구도 선택하지 않았어요. 죄악된 인간의 모습에 정내미가 떨어졌던 거예요. 그냥 내버려뒀어요. 1000년 동안. 야, 안 되겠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일을 시작해야 되겠다. 한 사람을 택하셨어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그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선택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여러분 자격이 있어서 된 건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선택해 주신 거예요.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선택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해 주셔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고 만나 주셨고 말씀해 주시고 복 주시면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추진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브라함의 축복 우리도 받았지요? 받았어요. 우리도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이 지구상에 사람이 얼마나 있다고요? 70억 명, 70억 명. 70억 명 중에서도 우리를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뻐서요? 똑똑해서요? 말 잘 들을 것 같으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그냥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선택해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으로 우리가 선택됐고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영생 얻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모자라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어요. 하나님 아들, 딸 삼아주시고 또 이것이 모자라서 임마누엘의 약속과 축복 주셨는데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 이런 축복 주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리교회 창시자 존 웨슬리는 그의 묘비에 이렇게 썼어요. 묘비에다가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다 라고 썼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구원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저와 여러분 혼자가 아니에요. 세상 사람 다 떠나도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아빠, 아버지가 되어주셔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요. 또 성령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부르면서 친히 이름 불러서 간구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주적인 축복, 우주적인 축복, 우주적인 축복. 2010년 4월 초에 서울 서초동 가정법원 청사 소년법정에 있었던 어느 판결 얘기예요. 서울 도심에서 친구들과 함께 오토바이를 훔쳐 탔다가 붙잡혔어요. 재판정에 서게 됐어요. 피고인석에 앉게 된 16세의 A양, 소녀의 소녀. A양은 지난 가을부터 14건의 폭행 절도로 이미 한 차례 법정에 선 바가 있어요. 그러니 이번에는 무거운 처벌이 예상이 되었어요. 서울가정법원 김규옥 부장판사가 형을 언도합니다. 그런데 다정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피고는 일어나 봐요. 무거운 이 형이 내릴 줄 알고 어깨를 움츠리고 있다가 일어나라는 말에 그냥 쭈삣쭈삣 일어났어요. 그러자 판사가 말합니다. 자, 날 따라서 힘차게 외쳐봐. 응? 나는 세상에서 가장 멋있게 생겼다. 예상치 못한 재판장 요구에 잠시 머뭇거리던 A양이 나직하게 나는 세상에서 가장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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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소리로, 큰 소리로. 내 소리 큰 소리로 따라해봐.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이 세상에서 두려울 게 없다. 나는 이 세상에서 두려울 게 없다. 이 세상은 나 혼자가 아니다. 이 세상은 나 혼자가 라고 하다 말을 잇지 못하고 울음을 팍 터뜨리는 거예요. 법정에 있던 A양의 어머니도 함께 울었고 재판 진행을 돕던 참여관, 실무관, 법정 경위도 눈시울이 빨개졌어요. 김규옥 부장판사는 이날 A양에게 아무 처분도 안 내리고 단지 내린 처분은 법정에서 일어나 외치기 뿐이었어요. 김 판사가 이런 결정을 내린 건 A양이 범행에 빠져든 가슴 아픈 사정을 잘 알았기 때문이에요.
A양은 본래 반에서 상위권의 성적을 유지했고 또 간호사가 되고자 하는 그러한 꿈을 가진 학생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clears throat> 이 사건이 있기 한 해 전에 여러 명의 남학생에 끌려가가지고 집단 성폭행을 당한 거예요. 그 후에 그녀는 당시 후유증으로 병원 치료를 받았고 죄책감에 시달려가지고 학교 생활이 겉도는 거예요. 그러다가 비행 청소년들 그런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그렇게 삐뚤어져 나가서 지금 법정에 서게 된 거예요. 김 부장 판사는 법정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이 아이는 가해자로 재판에 왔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삶이 망가진 것을 알면 누가 가해자라고 쉽사리 말하겠어요. 아이의 잘못이 있다면 자존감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스스로 자존감을 찾는 처분을 내려야지요. 눈시울이 붉어진 판사는 A양을 법대 앞으로 가까이 나오라고 그랬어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중요하지? 그건 바로 너야. 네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해. 그 사실만 잊지 않으면 돼. 네가 힘들고 어려울 때 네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그것만 잊지 않으면 어떤 일도 극복해 나갈 수 있어. 그리고 두 손을 쭉 뻗어 A양의 손을 꽉 잡습니다. 마음 같았으면 내가 너를 꽉 안아주고 싶은데 너와 나 사이에 이 법대가 가로막고 있어서 이 정도밖에 못 해주겠구나. 여러분, 여러분의 자존감, 나의 나됨이 깨어져 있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 이 세상 사람들의 문제는 자존감이 깨어진 것 때문에 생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우리 청소년들 탈선하는 것, 마음을 어쩌지 못해가지고 술 먹는 알코올 중독자가 300만 명, 도박 중독자가 300만 명, 정신적으로 우울증 앓는 환자가 환자로만 300만 명이 넘어가요. 사회에 온갖 부정적인 시각이 만연하고 감사하기보다는 비방하고 불평불만 욕설이 난무해요. 그 이유 다른 것 아니에요. 자존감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누군지, 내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것이 무너졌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선택한 그런 인물임을 여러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속에 비춰진 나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설령 나를 무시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천하보다 더 존귀한 존재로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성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위해 죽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산 거예요. 그러니 우리의 가치가 어떻게 돼요? 우리 가치가 얼마짜리예요? 따라합니다. 예수님짜리. 예수님짜리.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버지 되어주시고 우리가 그분의 아들, 딸이 되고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축복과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옆 사람에게 엄지손가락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소원 없는 날 따져서 되겠어요? 우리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덩어리예요. 복덩어리. 복덩어리는 윤달에 결혼을 해도 복을 받습니다. 이사를 해도 아무 날이나 해도 복을 받습니다. 제 조상 묘를 이장을 하든 뭘 하든 그냥 내 맘대로 해도 우리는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복덩어리니까 들어가도 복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해도 복을 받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은 나 때문에 복을 받는 거예요. 왜요? 내가 복덩어리이기 때문에. 내가 복덩어리. 자신감을 가지세요. 확신 있게 사세요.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어요. 우리가 복덩어리인데 나 혼자만 복을 받아 담는 복의 그릇이 될 것이냐? 아니면 내가 복덩어리인데 내가 받은 복을 베풀고 나누어주는 복의 통로가 될 것이냐? 여러분은 복덩어리로서 복을 담는 큰 그릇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받은 복을 베풀고 나누어주는 파이프 같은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둘 다 아멘하면 어떡해요? 2절 하반절에 너는 복이 될지라라고 했어요. 이 말이 히브리어 성경으로 직역하면 그리고 너는 복이 되어라. And be you a blessing. 무슨 말이냐면 너는 다른 사람에게, 타인에게 복이 되어 살아라. 복의 통로가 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3절을 읽어보시고 3절 읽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하나님께 놀라운 축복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에요. 자기 혼자 복을 받아 누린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에요. 복 달라, 안 믿는 사람도 복 달라고 얘기하고 다 그렇게 하고 뭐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자신이 복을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사람으로 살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그 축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어주는 복의 통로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조상, 위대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받은 복을 나 혼자 받아 누리는 것이 아니라 파이프로서 다른 사람 베풀고 나누어주는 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깨닫기를 바랍니다. 깨닫기를 바랍니다. 어떤 집사님이 동네에서 조그만 슈퍼마켓을 운영했어요. 그런데 그 집사님이 운영하는 슈퍼마켓 길 건너에 큰 면세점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 손님들이 다 그리 가지 자기한테 안 오는 거예요. 가게 문 닫게 생겼어요. 문 닫게 생겼어요. 속이 너무 상해서 섬기는 목사님을 찾아 상담을 해요. 오랫동안 운영을 해온 가게 문 닫게 된다면 이제 내 인생 끝장입니다 라고 하면서 연세점 주인 막 증오하면서 막 악담하면서 막 얘기하는 거예요. 이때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집사님이 그 연세점 주인을 증오하면 그 증오가 오히려 집사님 가게, 집사님의 자신에게 다가옵니다. 파멸시킵니다. 이 말에 집사님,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집사님, 매일 아침 가게 밖에 서서 집사님 가게를 향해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뒤로 돌아서 그 연세점을 향해서 축복해 주세요. 집사님 어이없어가지고, 아니 어떻게 그 원수 같은 왼수 같은 연세점을 향해 축복해 준단 말입니까? 그러자 목사님은 집사님의 상대를 위해서 축복을 하면 그 축복이 되돌아옵니다. 집사님이 반대로 퍼붓는 그 악담은 무엇이든지 되돌아와서 집사님을 고통스럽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축복하십시오. 야, 이 목사님 멋있죠? 저처럼 멋있는 목사님 같아요. 하여간 이 목사님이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하자 마음에 안 내키지만 어쩔 수 없이 이해하고 돌아갔어요. 목사님도 걱정이 되니까 생각날 때마다 기도했겠지요. 6개월 동안 만나도 아무런 얘기를 안 해요. 6개월 후에 목사님을 찾아와서, 목사님, 제가 우려했던 대로 가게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우리 가게보다 더 큰 연세점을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보다 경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어 다른 사람을 축복할 때 먼저 내가 잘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내가 잘 되고 남도 잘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을 나 혼자만 받아들이는 복의 그릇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베풀고 나눠지는 복의 통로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베풀고 줄 복 중에 복은 뭐냐? 참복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을 전달해주는 일인 것을 여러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호두과자 먹어보셨죠? 호두과자. 호두과자 아시죠? 여러분, 이 호두과자를 처음 만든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개발한 분이? 이 호두과자를 처음 개발한 사람은 천안 성심교회의 심복순 권사님이십니다. 천안에 호두가 많이 나가지고, 야, 이걸 이용해가지고 과자를 만들어야겠다 생각한 나머지 하다가 호두과자를 만들었는데, 광고도 홍보도 별로 하지 않은데 전국 각지에서 뭐 주문이 쇄도하고 미국에서 중국에서 일본에서 불티나게 팔리는 거예요. 그러자 이 심권사님, 이 사업은 하나님이 번창시켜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직접 세일즈 하시고 홍보하시고 하나님이 하신다 라고 생각해서 이 돈이 좀 막 들어오니까 심권사님은 하나님께 이런 서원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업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버는 돈의 절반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장사를 하니까 잘 돼요, 안 돼요?
더 잘 되는 거예요. 권사님은 호두과자 봉지에 주 예수를 믿으라 딱 쓰고서 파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 예수 믿으세요. 가까운 교회 나가세요. 전도하는 거예요. 특별히 심권사님은 지금까지 예배당을 8개를 지었어요. 8개. 국내 8개를 지었어요. 심권사님이 어려웠을 때 하나님께 평생, 하나님 평생 제 혼자 힘으로 예배당 7개만 짓게 해주세요 라고 서원기도 했는데 7개 이상 8개를 짓고 있고 더 짓고 있고 또 많은 돈으로 많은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을 구제하는 그런 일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천안의 명물, 천안 사람들은요 호두과자를 기억하면서 누구를 기억하느냐? 신복순 권사님이 천안의 명물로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모습이 복의 통로가 되는 모습이 아니겠습니까?